사이마 저기 나간다. 저기 나오는 수비다. 재영아 쳐줘.
Good rebound.
오픈.
아우.
아, 잡아.
다시 돌려.
그렇지.
제가 볼게요.
아, 예. 아, 춥나 봐요?
어, 쏘리, 쏘리.
재영아 하고 엔드로 완전 박혀있어. 만약에 희도 형 버클리하면 아예 박혀있어. 타이밍 놓쳤으면 박혀있으면 돼. 넘어지 말고.
밀었다.
뛰어 앞에.
앞에 바로 놓지마.
이게 여기서 앞에 이러면 제가 그냥 던진다니까.
그래서 저쪽에서 하지 말자고.
얘기 안 해야겠다. 얘기 안 해야겠다.
오히려 우리가 콜을 하면 얘들이 그래갖고 우리가 콜을 하면 애들이 급하게 해.
어, 안 되겠다. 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아예 콜을 하면 안 돼. 그냥 차라리 템포 죽여서 공격하는 게 맞아.
어.
못할 것 같으면 골 안 하겠어.
그냥 보고 하는 게 맞겠다.
쉽지 않다도 앞에 바로 뛰는 게.
오, 화이팅!
Nothing.
사나이 팔 들어! 팔 들어! 더 들어!
3 second offense charge. 아, 홀딩. 잡았나 보다.
어우, 양심판이 있네.
예?
아,
아, 방금 절로 치면 안 돼. 절로.
너도 지시를 못하겠고. 디펜스! 푸시. 진범아. 아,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가. 어. 사나야 한 3개 했는데 한 개 못 나가.
싸도 캐닝하면 안 돼.
수비에 수비.
오, 진짜 좋은데. 정말 좋은데. 정말 좋은데. 와, 좋아.
오,
와, 다치겠다, 야. 와, 다치겠다. 야, 재영아, 괜찮나?
나나?
아, 진짜 위험했다, 재영아.
위험했다. 무릎 돌아가겠다, 야.
무릎 진짜 비틀릴 뻔했어, 진짜.
사실 너도 이게 지금 희도 형이 엔드 했을 때 지금 안 풀려가지고 지금 나온 거거든.
물 드릴까요?
그러니까 저기 딱 가 있을 때 우리 버려서 희도 형 올려줬어야 돼.
다음에도 저희 연습 좀 하시죠. 10초, 10초, 10초! 쏴야지.
왜냐면 우리 개인기가 두 개나
5, 4, 3.
따게 지금 뭐.
나중에 경기 이 멤버는 절대 못 뛰어. 죽는다. 완전 죽는다. 아, 완전 그냥 놀고 있는 상황인데.
저게 낫다. 지금 여기서는. 저 팀에서 우리는 아까 빠졌다.
그때
전략이다.
이거 걸어주고
8, 7, 6.
들어가자. 자, 다음에 들어가자.
상우야, 그 한 자리긴 하다, 근데. 아깝다. 들어가는 판단 좋았다.
뒤로 가면 안 돼. 남부에서 해야 돼. 후진 기업 해야 돼. 희도 괜찮아?
아, 이제 발목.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 멤버에서는 희도 형이 뛸 수밖에 없는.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점 차, 4점 차. 4점 차.
이제 사막이 떨어지는 그긴 하지만
나이스. 좋았어, 좋아. 올라, 그냥 올라. 나이스.
백골, 백골, 백골. 에이, 좋아.
오케이.
잡아줘. Good defense. 아깝다, 아깝다.
재근이도 있는데도 안 들어가네.
괜찮아, 괜찮아.
재영이 good D. 야, 속공 상황이 아닌 거 판단 좀 그냥 줘버려라 앞에.
해야지.
중간. 아, 나이스. 하나 해라. 하나 해라. 아, 재근 하나. 너무 잘 가. 올라.
3, 2, 1.
괜찮아, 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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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하자. 반대 안 뛰어도 그렇지, 영아. 나이스. 올라, 그냥 올라. Nice. Good. 영희 good.
모아갖고 줬는데 5만 원
또 허탈 와야지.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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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
하지만. 의혁이 형 스코어랑 시간 좀 알려주세요.
1분 30초. 43대 49. 화이트 win.
43대 49대 45.
49대 45.
진범 화이팅!
1분 20초.
재근아! Hey 해 그냥 hey. Hey 하자. 오케이 미쳐. 까비 good shot! 오! Nice. 오케이. 앞으로 좀 뛰어줄 자원 없나?
우리 좀 템포 죽일까요? 템포 죽일까 시간?
누가 뺐다. 희도 화이팅, 희도 화이팅.
시간 14초.
전체 시간.
게임 시간. 게임 시간. 게임 시간 조금 늦게 해야 돼.
예.
오른 뒤다, 오른 뒤에 밑에. 트래블링이다.
제발 폭발 떼지 마.
재근아, 위치 개하는 것 같다, 거기.
3점 막아야 돼.
오, good D, good D, 아우!
Good D, good D.
몇 분 남았습니까? 몇 초 남았습니까?
16초.
50초?
29초.
시간 신경 써봐.
시간 16초.
네. Good D, good D, good D! 아우! 까비, 까비, 까비.
D.
물론 수 있었던 것 같아.
진범아 아까워.
Good D! One shot인가? 4점 차죠, 형.
두 개 다 쏜다.
지금 이거 하면서 지금 4점 차죠.
지금 4점 차.
20초?
25초. 이제 데스.
그래서 무조건
박스 쳐.
있기 때문에 파울이 많아. 근데 여기는 파울 없어. 파울이 없어.
Nice, nice! 저게 개안나.
And.
미스 조심하고 라인 조심하고 미스랑 라인. 재영아, 재영아 뒤에 봐라. 뒤에 봐야지. 파.
Nice, nice. Nice. 아.
팀파울 하고 싶은데.
Nice. 잘, 사람. 써라.
3, 2, 1. 0.3초.
네. 0.3초 끝. 마지막 게임 49대 47 하파승입니다.